오늘 함께할 게임은요. 두 분이 나왔잖아요. 두 분을 좀 살펴보니까 <laughs> 짤들이 많더라고요. 두 분이 짤들이 많아요. 짤 부자입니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짤의 출처를 찾아라. 짤출차를 준비했습니다. LED 화면에 온라인에서 자주 쓰이는 짤이 뜹니다. 여러분들 그 짤을 보시고 이 짤이 어느 프로그램에서 왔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짤이 공개가 됩니다. 보여주세요.
몇 페이지?
아, 이게 뭐더라?
아, 잠깐만.
한해. 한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태연. 태연.
청소광 브라이언. 청소광 브라이언.
보시는구나. 보시는구나. 정답입니다.
청소왕 아니었어?
브라이언이 정답입니다. 요즘 뭐 예예.
들어오면 되게 싸그지 없게 느껴져. Oh my God! 먼지 봐. 아니 따로따로 개인 옷이 없어요 아예?
저희는 다 쉐어.
속옷은?
쉐어.
That's nasty! Nasty!
왜요?
Oh my God, 똥꼬 땀, man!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데.
청소 못하면 싸가지 없는 거야.
맛있어요. 그렇죠. 사이즈 좋죠. 수정과
진짜 초등학교 선생님처럼
선물로 드릴게요. 예.
안에 떡이 초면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깊네요.
깊어요. 접시가 깊어.
역시 사람의 깊이를 알 수 없듯이.
그래.
빨리 오빠 적어.
저거.
자리가 없어.
겉모습만 보면 안 돼요.
사람의 깊이를 알 수 없듯이
모나카도 깊다. 사람의 깊이를 알 수 없듯이 모나카도 깊다.
곱창은 육지다가 뭐야?
곱창은 육지다. 곱창은 육지다.
아, 내 밑에 위에는 길티는 유죄다.
저거 뭐 애플은 사과다 뭐 이런 거잖아.
자, 오케이. 좋은 또 글귀를 만들어 주셨고요.
맛있어.
탱구 어때요 먹어보니까?
와, 나 진짜 하나 더 먹고 싶어요.
자, 탱구가 이 정도로 얘기한 거는 예.
나 너무 맛있다.
아, 먹고 싶어.
들어가 있습니다. 보여 주세요. 자, 상대방이 헛소리 할 때 쓰는 짤. 헛소리 할 때 쓰는 짤.
이게 뭔 개소리야?
그렇지. 헛소리 할 때 쓰는 짤.
이게 뭔 개소리야?
이 뭔 개소리야? 이 뭔 개소리야?
짤.
이게 뭔 개소리야?
그렇지.
나래, 나래.
나래.
기황후.
기황후?
실패.
피오.
표. 실패.
피오.
표.
태왕사신기.
정답입니다. 피오 정답입니다. 야, 피오가 맞췄습니다. 태왕사신기에서 나왔던 태왕사신기예요.
이게 태왕사신기였어.
아, 태왕사신기에서 아주 유명한 짤이죠. 유명한 짤입니다. 이 짤은 억지로 축하할 때 쓰는 짤이라고 합니다. 억지로 축하할 때.
억지 축하.
생일 축하한다.
설마.
아니, 진심이었잖아요.
진심.
진심이었잖아요.
진심을 창민이.
요거는 억지. 요거는 억지 축하 보여주세요. 자, 억지 축하합니다.
키.
키. 자, 억지 축하합니다.
키.
키.
최고의 사랑.
실패.
넉살!
실패.
넉살!
넉살. 여기 어디예요, 여기? 뒤에 봐요, 뒤에.
이장과 군수.
뭐라고요?
이장과 군수.
순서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이장과 군수.
정답입니다. 야.
아, 이거 맞아.
이장과 군수에서 우리가 억지로 축하할 때 차승원 씨가 우리 너무 재밌잖아요.
궁금하다.
참 맛있는데?
맛있어?
야, 확실히 그래도 같은 세대니까 맞추는구나.
피오 입맛에 맞아요? 맛있어요?
이거 짱 맛있어요.
그거 맛있다니까.
이거 봐.
그 정도로?
찐이야. 이러면 찐이야.
지금 몇 개 남았나요?
지금은 많아요? 괜찮아요. 한 명 빼곤 다 먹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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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근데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Go, go, go.
보여 주세요.
얼마 전이야?
민호 좀 빨랐어요.
수상자 발표해 주세요.
신인 여우상 수상자는 밀수 고민시 씨 축하드립니다.
얼마 전이야?
민호 좀 빨랐어요. 민호 빨랐어요. 자, 윤호.
아, 백상 예술.
실패!
장인!
실패!
장인!
2023 청룡영화대상.
실패! 나래! 실패! 나래!
58회 청룡 영화제.
실패! 키!
58회 청룡 영화대상.
영화 대상 실패!
창민!
창민!
2023 제58회 청룡영화제.
여러분, 여러분.
Full name. 뭘로 해야 돼?
상으로 끝납니다.
윤호! 윤호!
윤호!
청룡 영화제 신인상. 신인상.
신인상이야. 신인상이야.
상 이름 말고. 상 이름 말고.
아, 상.
이거 밀수로 받은 거.
실패!
키.
키 빨랐어요.
57회 청룡 영화상.
다운. 신. 다운. 신. 신.
가만 있어봐. 근데 나래 너 아까 뭘 믿고 58을 하고
58회 청룡 영화제.
아니 뭘 믿고.
그냥.
잘 던졌어. 잘 던졌어요. 자, 앞자리 바꿔야 돼요.
와, 한참 내려가야 돼.
앞자리 바꿔야 돼요.
키.
키.
46회 청룡 영화상.
다운.
나래.
나래.
40회 청룡 영화상.
키.
아, 난리
창민 빨랐어요.
38회 청룡영화제.
40회보다.
6.
Up. 신.
43회 청룡영화상.
맞나 보다.
Up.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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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4회 청룡영화상.
정답입니다. 실패하고 나서 예, 이름을 얘기해야 됩니다. 44회.
나래 58회가 어디서 나온 거야?
58회라고 해가지고.
야, 이거 58회. 먼 길 돌아왔어요. 먼 길 돌아왔습니다.
청룡영화상 신인상까지 알고 있었는데.
짤을 공개합니다. 다음 짤은요. 오열짤입니다.
오열? 오케이.
뭔가에 슬프거나 이럴 때 오열할 때 이걸 많이 쓰나 봐요.
정광열 선생님.
보여 주세요.
역시 정광열 선생님이야 우는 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저거 뭐였지?
근데 현대네.
창민.
창민.
하얀 거탄?
정답 아닙니다.
나래.
정답 아닙니다.
나래.
나래.
아들의 여자.
누구요?
아들의 여자.
아들의 여자?
실패.
신.
신.
청춘의 덫.
너무 화면이 좀 HD급 아닌가요? 실패. 연예인들이 맨날 하는 거 뭡니까?
메이크업.
연예인들 맨날 하는 거.
리허설, 리허설.
피부과.
꼴값.
기범이 형이 꼴값이래요.
꼴값.
자, 연예인들 맨날 하는 거 꼴값. 자, 아닙니다.
맞습니다. 예.
창민.
창민.
거짓말.
무서워.
잠깐만요. 요거는 좀
무서워.
잠깐만요. 요거는 좀 논란이 되겠는데요. 예.
나래. 내 아이디는 성영민.
실패.
아, 실패해요?
인기가 많을수록 이런 요청도 많이 받고 많이 또 해드리고.
나래.
나래.
사인.
정답입니다. 사인. 나래가 먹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신동엽 씨 지금 약간 불안해합니다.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아, 키도 반했어요. 지금 멤버 전원이 반하고 있습니다.
인정, 인정.
이게 왜
아니 근데 두 분이한테 양보해야지.
자, 지금 반응이 뜨겁습니다.
너무 못하시네.
뭘 양보를 해, 우리가 한마디 못했다니까.
인절미까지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나 갈 거야.
두 분에게 바치는 선물 같은 짤입니다. 보여주세요. 불꽃 카리스마 민호. 불꽃 카리스마 민호.
한해.
나도 이게 뭔지 모르겠어.
한해.
M 카운트다운?
실패. 제가 데뷔했던 프로예요.
이거 엠넷이야.
붐붐붐 아주 멋진 VJ 붐입니다. 붐의 필살기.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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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여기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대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VJ 오디션 한해
한해. MBC 섹션 TV.
실패.
이거 엠넷인데 이름을 지금 헷갈려.
그 전에 있었습니다. 저는 섹션에 가기 전에 세은.
엠넷 길바닥 스타일 찾아라.
무슨 소리?
아니
실내에서도 했어요. 엠넷은 맞습니다.
엠넷.
뉴스인데 무슨 뉴스?
연예 뉴스.
신
연예 뉴스.
앞에 뭐가 붙습니다.
영어.
동현.
스페셜.
스페셜 연예 뉴스 실패.
자, 윤호 없습니까?
창민.
굉장히 창민.
엠넷 모바일 연예 뉴스.
그때는 모바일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바일 말고 자, 연예 소식을 좀 폭넓게 제공을 했어요. 신! 제공을 했어요. 신!
와이드 맞아 맞아. 와이드 맞아 맞아.
신동엽 씨 축하드립니다.
너무 직접적이었어요.
직접적이다.
근데 MC가 그분 아니었나?
이기상 씨.
그래. 아.
예.
얘기하니까 기억난다, 그죠?
그지. 엠넷 와이드 연예 뉴스.
엠넷 와이드 연예 뉴스를 뒤로 하고 다음 짤은 피곤해서 이렇게 코피가 나는 그런 짤.
내가 가야 되겠나. 코피 본 것 같아요.
그럼 맞히세요.
아니.
오픈.
봤어요. 차가워.
아유. 아유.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한해.
한해.
나 좋아하는 영화야.
영화야?
아는 여자?
누구요?
아는 여자.
누굽니까?
네?
윤호.
넘어갈 때?
윤호 씨 왜요?
아는 여자 정재영.
아는 여자 정답입니다. 자, 아는 여자 정답입니다. 오늘 뭐 의상이 포도주 래퍼입니다. 자,
화이트. 아, 이제 좀 이제 할만한다.
라이벌전이 됐네.
아우 여기 빡빡하네.
맛있게 드시고. 야, 여기 빡빡합니다.
할만해.
아.
이제 할만해.
자, 이제 갑니다.
이제 양보 안 해요. 죄송합니다. 네, 많이
보여 주세요.
요즘 거.
한해?
한해.
합성 아니에요?
세우나?
엑소팬에게 이용당한 한 해짜리입니다.
아 진짜.
아 저게 제가 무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한해를 이렇게 막 들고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그쪽 비췄더니 갑자기 바로 뒤집어서 저게 나온 거예요.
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와 낚였네.
너는 아이스크림, 너는 여름, 우린 자꾸만 녹아내려. 너는 여름, 너는 아이스크림, 우린 자꾸만 녹아내려.
제발 결혼하자.
기가 막힌다. 어쩜 이런
그래도 이름 적어줬네.
나 방송 보고 깜짝 놀랐어.
어떤 방송일까요?
공연할 때?
공연. 가요 연예대상.
뭐라고요?
가요 연예대상.
가요인데 연예대상을 해요?
가요 연예.
그게 뭐 섞인 거예요?
연예는 대상이지.
한꺼번에 처리하네.
그래.
한꺼번에.
대통합이다 대통합.
실패.
야외 무대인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데?
야외 무대 같아.
빛깔을 보니까 야외 같고 또 어느 방송사 같아요?
K 창민.
창민.
열린 음악회.
정답입니다. 열린 음악회에 한해가 어렵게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모나카를 먹게 되고요. 수정가까지 여러분께 안타까운 소식을 드립니다. 수정가가
에이.
아이고, 안 돼요. 아니 잠깐만요.
보이코.
모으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한 잔은 남았어요. 한 잔 남았고.
이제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한 잔 남았고 뒤에는 요만큼 남았. 더 이상은 저희가 뽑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맞춰야 됩니다. 결승까지 가면 안 돼요.
아, 이번에 내가 가자, 진짜.
자, 다음 짤 가기 전에 어때요, 창민 씨?
왜 이렇게 맛있는 거죠?
식감이 좀 어때요?
왜 이렇게 맛있어?
떡이 식감.
맛있는 거예요?
겉에 모나카가 아삭아삭 이렇게 씹히는데 요 안에 인절미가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
되게 잘 살린다.
야, 이게 저 섭외 전화 많이 오겠네. 생방송 오늘 아침.
아, 역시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된 것 같습니다.
아유.
자, 다음 다음 짤은 보여주세요.
대기업 거래, 대기업. 뭐야, 누구야?
최강창민입니다. 최강창민이에요. 자,
뭐야, 누구야?
최강창민입니다. 5년간 쌓은 이미지를 버리고
기억난다.
윤호, 해피투게더.
윤호 실패.
맞는데?
그게 아닌데?
맞는데?
이게 지금 몇입니까?
해피투게더.
몇이에요?
아, 세윤.
시즌이 있구나.
자, 세윤.
해피투게더 시즌
윤호.
5.
실패. 윤호.
해피투게더 시즌 3.
좀 줄이세요. 김동현.
어? 그걸 더 줄이라고?
동현. 해피투게더
글자 수를 줄여요.
3.
뭐라고요?
해피투게더 3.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해피투게더 그냥 3예요. 해피투게더 3 시즌이 없었어요.
강하게 먹겠습니다.
시즌 좀 쉬었다는 거고 그냥 3예요.
나갔잖아, 우리 아,
3. 3에 있어서 사우나가.
아, 이거 진짜 재밌었어.
창민 씨, 저 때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창민 씨부터.
갑자기 이제 그 명수 형이랑 같이 입 크기 대결을 한번 하라고 해가지고 쫙 벌려가지고 예.
네. 어머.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짤이 지금 남았고, 아, 멤버는 2명 결승전입니다.
봐주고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리얼로 가야죠.
리얼로 뭐.
리얼로 갑니다. 왜냐면 지금 음료가 너무 조금 남았어요. 바로 맞춰줘요. 너무 조금 남았어요. 이거 뭐 위스키예요, 위스키. 예.
얼음 좀 넣어줘, 얼음 좀.
얼음을 좀 넣어드릴게요.
느낌 좀 나게.
이거 넣어드립니다. 요걸로 할게.
고마워, 고마워.
느낌 좀 살리게. 자,
먹을 줄 알아.
이게 뭐야?
먹을 줄 알아.
갑니다. 보여 주세요.
아, 아, 본인 내면 어떡해?
윤호.
아, 본인 내면 어떡해?
자, 윤호.
이때 짤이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이게 창민아 무슨 짤입니까?
창민아 생일 축하한다. 이 짤이 시작.
프로그램은요?
뮤직뱅크.
세윤.
세윤.
미스터 트롯. 뭐라도 해보자, 뭐라도.
윤호 정답입니다.
창민아 축하한다.
오, 예, let's go.
야, 이걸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제 파트가 아닙니다.
도와줘야지.
제 파트가 아닙니다.
알죠. 한번 딱 보면 기억하지. 그렇지. 헤이.
아, 너무 잘한다.
오! 정답! 아, 정답 맞췄습니다. 예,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가져갑니다.